안녕하세요, 현실스타일러입니다. 작가예요. 자, 오늘은 코디 깡패 언어펙티드 블루종 리뷰 함께 살펴볼 건데요. 이천십구 년 겨울 배우 이동희님의 인스타 포스팅 이후 나름 대세를 탄 제품으로 보시다시피 다양한 컬러가 출시되었었고, 재작년까지만 해도 구하기가 꽤 어려웠는데 작년 말에 reorder가 되고 지금은 season off 할인이 들어갈 정도로 구하기가 훨씬 쉬워졌고요. 독보적인 디테일과 핏으로 대체품이 딱히 없는 제품이고 다양한 이너와 함께 여러가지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는 코디 깡패 블루종 상세한 실물 리뷰와 코디 예시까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제품은 언어펙티드의 멀티 퀼티드 블루종이고요. 정가는 삼십육만 팔천 원인데 현재 삼십 퍼센트 세일가로 이십오만 칠천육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같은 시기에 재발매된 다른 컬러는 퀼팅 패턴이 좌우 비대칭으로 나왔는데 네이비만 좌우 대칭으로 나왔고 영상에서는 네이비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원단은 나일론 백 퍼센트로 쉽게 깔깔이 원단 생각하시면 되는데 생활오염에도 강하면서 물세탁으로 관리하기 편한 소재이고 표면이 주름진 느낌으로 가공이 되어 있어 빈티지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퀼팅 충전재는 일반 솜이 아닌 신슐레이트로 두께에 비해 보온성이 좋은 편이고 봄, 가을, 초겨울에 입기 좋습니다. 제품 피팅해봤는데요. 디자인은 엠오일 fishtail 파카에서 영감을 받은 디자인으로 기장이 짧고 소매가 길게 나온 crop 오버핏 블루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볼륨감이 느껴지는 넉넉한 에이핏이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보시다시피 어깨선이 많이 떨어져 있으면서 가슴둘레와 소매통이 정말 넉넉하게 나와 레이어드하기가 아주 편하고, 이 소매통이 그냥 넓기만 하면 핏이 어색해 보일 수 있는데 이 제품은 소매 옆쪽 봉제선과 함께 턱이 두 개 잡혀 있어서 볼륨감 있는 실루엣이 예쁘게 나오고요. 소매 끝부분은 고무줄 마감과 함께 스냅으로 크기를 취향에 맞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카라는 짧은 스탠딩 카라로 되어 있어 부담스럽지가 않고 지퍼를 다 채우면 이렇게 목을 반쯤 가리는 정도로 올라오고요. 메인 지퍼는 와이케이케이 투웨이 지퍼로 되어 있어 다양한 느낌으로 코디를 연출할 수 있고 지퍼 뒤로는 플라켓, 앞으로는 스냅 단추가 있어 실용적이에요. 주머니는 스토퍼로 잠글 수 있는 메인 플랩 포켓이 두 개 있는데 사선 포켓은 아니지만 손 넣는 부분이 아래쪽에 있어서 크게 불편하지는 않고요. 스트링을 활용해서 풀거나 조여서 연출할 수 있고 왼쪽 플랩 포켓 위에는 지퍼로 잠글 수 있는 보조 포켓이 있는데 보시다시피 지퍼를 양쪽에서 풀고 잠글 수 있는 데다가 메인 포켓보다 큼직하게 나와서 외출에 필요한 여러가지 짐들을 실용적으로 수납할 수 있어요. 그리고 뒤쪽은 세로로 떨어지는 퀼팅 패턴과 더불어 밑단이 가로선으로 봉제가 되어 있어 포인트가 되고 앞쪽에서 스토퍼 스트링으로 밑단 크기를 조절할 수 있어서 레이어드 할 때 다양한 느낌으로 코디를 연출할 수 있어요. 사이즈는 미디움을 피팅했고요. 평소 백 사이즈 입는 분들이 잘 맞을 것 같고 품이 넉넉하면서 기장은 짧게 나온 제품이라 기장에 맞춰 사이즈를 고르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품이 워낙 크다 보니까 바지는 여유 있는 핏으로 매치하는 게 자연스럽고요. 코디는 보시다시피 후드티, 맨투맨, 셔츠와 함께 스트리트, 캐주얼, 시티보이룩을 연출하기 좋습니다. 가격대가 높은 편이지만 디테일이 유니크하고 활용도가 워낙 좋아서 오히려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라고 볼 수 있어요.
특히나 편안한 무드의 스트리트 코디나 캐주얼 코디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옷장에 가지고 있으면 무조건 좋은 블루종으로 추천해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코디 깡패의 언어펙티드 블루종 리뷰 함께 살펴봤습니다. 코디한 제품 정보는 현실스타일러 카페에서 확인해주시고요. 여러분의 현실적인 스타일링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뿅!